윤석열 전 대통령의 체포를 막아서며 사병으로 전락했다는 비판이 쏟아진 경호처에 대해서도 대수술에 들어갑니다. 경호처가 이전 정부에서 진행 중이던 채용을 취소하며 본격적인 개편 준비에 들어갔는데 이 소식은 이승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제 대통령 경호처 인재채용 홈페이지에 게시된 공고문입니다. 진행 중인 직원 채용 시험을 취소한다는 내용입니다. 한창 진행 중인 채용을 취소하는 건 이례적인 일인데 경호처는 정부 교체에 따른 열린 경호, 낮은 경호 정책 구현을 위한 내부 검토 때문이라고 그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첫날 황인권 신임 경호처장을 임명하면서 경호처에 대한 대수술을 예고한 바 있습니다.
이제는 국민을 위한 열린 경호, 낮은 경호를 통해서 경호실의 변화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앞으로 대통령 출근한다고 길을 너무 많이 막지 마시면 좋겠습니다.
대선 후보 시절엔 경호처에 대한 불신도 드러냈습니다.
지금 경호처에서 경호 요원들을 공채하는 모양입니다.
아하, 예.
근데 거기에 우리가 그 공채에 들어가서 독살하자. 그런 계획을 공채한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아, 공채를 하면 가까이서 죽일 수 있다.
아, 그런 첩보까지.
이에 따라 채용 취소를 시작으로 경호처에 대한 인적 개편은 물론 구조적인 개혁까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경호처는 지난 정부에서 김건희 여사의 생일 축하 파티를 열거나 직원과 군인들을 동원해 취임 2주년 행사를 마련하는 등 심기 경호에 더 열중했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김성훈 전 차장 등 김건희 라인으로 불린 일부 인사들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체포영장 집행 저지를 지시하는 등 사실상 윤 전 대통령의 사병으로 전락했다는 비판도 받았습니다. 경호처가 지난달 자체 TF를 꾸려 민주적 통제를 강화하는 내용 등의 쇄신안까지 내놨지만 칼바람을 피하긴 어려울 거란 전망입니다.
윤부부에 대해 화가 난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